안녕하세요. 더블유몰 탤런트 키즈입니다. 고객님들 구두 신으실 때 이렇게 미끄럽다는 표현도 많이 하시고 아기가 넘어진다라는 표현도 많이 하셔서 이제 저희가 이걸 조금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었고요. 보시면 저희 더블유몰 탤런트 키즈에서 주문하시면 이런 상품이 나가요. 이제 이런 거는 저희 이렇게 미끄럼 방지 이렇게 테이프가 이제 하나 나가거든요. 그러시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뜯어주세요. 여기가 왜 안 뜯어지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뜯어서 이 뒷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음, 그러시면 이렇게 조금 이제 남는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오려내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시면 아기가 사실상 다니는 그런 그 이렇게 미끄러움 방지는 좀 어느 정도는 되더라고요. 사실상 이 구두는 앞에가 고무고요. 요 뒷굽 소리 나는 데가 미끄럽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좀 붙여서 애기 걸어 다닐 때 좀 덜 미끄럽게, 이런 쇼핑몰은 바닥이 왁스 작업을 해서 되게 미끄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저희 주문하실 때 이런 거 보내드리면 요렇게 신겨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더블유몰 탤런트 키즈입니다.